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온 덕이티비의 덕이입니다. 앞에 영상에서도 보이듯 이십일 년도 구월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많이 늦긴 했지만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원래는 바로 영상도 만들고 이것저것 해보고 싶었는데 학교가 개강하고 자격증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만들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주제로 영상을 만들면 좋을지 그게 가장 고민이었던 것 같습니다. 각설하고 어떤 영상을 만들까 보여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이십일 년도 구월부터 이십이 년도 일월까지 제가 준비했던 자격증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전산세무 이 급을 보러 가톨릭 상지대학교에 왔습니다. 이제 서울이랑 경기도권이 전부 꽉 차 있어가지고 안동으로 시험을 보러 왔어요.
저는 접수 당일을 아홉 시 정도에 열릴 줄 알았는데 영영 시에 열리더라고요. 수도권은 경쟁이 더 치열해서 미리 준비해서 빠르게 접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영시에 있는 사이트가 마비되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선택하고 새로 고침 누르고 반복하면 됩니다. 저는 학교에서 회계 원리를 배운 상태에서 완전 기초만 가지고 있었고 방학 중에 무료 인강을 보면서 책을 하나 구매해서 같이 보면서 공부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그 책은 크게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아요. 만약에 구매하시려면 유튜브 강의도 있고 그거와 관련된 교재를 하나 사서 같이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강의를 추천해드리자면 박쌤 전산회계와 방구석 지쌤 이 두 개의 채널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 씨비티를 풀고 유튜브에 있는 기출문제 풀이 영상을 같이 보면서 혼자 공부하고 오답노트를 만들고 하다 보면은 좋은 성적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때 구십팔 회 때 떨어졌는데 정말 어려웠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정말 어려웠고 합격률을 보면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하, 다시 봐야겠다. 와, 진짜 노답이다. 예상컨대 점수 합격률이 그렇게 높, 높을 것 같진 않은? 아, 성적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망한 것 같아.
예상대로 저는 택도 없는 광탈이었고 공부한 게 아까워서 이월 달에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전산세무 이 급과 회계 일 급을 같이 봤는데 이건 결과가 나오면 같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오늘은 JLPT N3를 보러 왔습니다. 보니까 주차 금지라고 되어 있네. 어? 주차 금지 치고는 앞에 차가 많은데? 뭐야? 차가 많은데? 어떻게 된 거야? 차가 좀 안 된다 해서 버스 타고 왔는데, 어, 제가 오늘 보러 생애 첫 JLPT를 보러 온 학교 가락중학교 앞에서는 한일 외국어 학원에서 N3 주요 빈출 단어를 알려준대? 뭐야 이거. 가서 봐야겠네요. 단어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해서 큰일인데, 과연 일문과는 따로 공부 없이 N3를 붙을 수 있을지.
네, 접니다.
사람이 많아서.
그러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도 나온 대로 저는 일본어 공부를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학교 공부도 했어야 했고 과제도 하느라 시험 공부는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단어만 조금 보고 나머지 문법이나 청해나 기타 부분들은 학교에서 수업 듣는 거에 따라서 비슷하다고 하길래 그냥 안일하게 시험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이 점 차이로 떨어졌습니다. 시험을 보고 과락은 있지 않은가 가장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과락은 없이 이 점이 부족했습니다. 아쉽기는 했지만 다음에 엔투를 준비해서 확실히 붙을 수 있도록 노력해볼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 시험인 컴활 일 급 시험입니다. 컴활 일 급은 필기와 실기로 나뉘어져 있어서 우선 필기를 합격한 후에 실기 시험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필기를 먼저 보러 갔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일주일 만에 붙으신 분들도 있다, 오 일 만에 붙은 사람도 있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서 시험을 생각한 지는 오 일, 그리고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한 지는 삼 일 정도가 지나서 바로 필기시험을 빠르게 보러 갔습니다. 따로 책을 구입하지는 않았고 그냥 유튜브에서 무료 강의나 요약본, 그리고 시험 운행제로 필기가 진행된다고 하다 보니까 씨비티에 들어가서 문제를 주로 풀어봤습니다. 시험 후기마다 기출이 그대로 나왔다, 그렇지 않았다라는 말들이 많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대로 나온 것도 있고 아닌 문제도 꽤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기출문제도 많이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결과는 어떻게 나왔냐? 과락은 없었으나 십 점, 두 문제 차이로 불합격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너는 세 개 시험 봐서 붙은 것도 없고 이 영상은 왜 만들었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시험을 너무 급하게 준비하면 안 된다는 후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모든 시험들을 저는 시간이 부족하고 고학년이라는 이유로 조금 급하게 그리고 너무 무지성으로 시험을 보러 갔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빠르게 준비하고 경험한다는 좋은 점도 있겠지만 시험에 아깝게 떨어지다 보면은 확실히 정신적으로 힘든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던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다른 대학생 분들 혹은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시고 천천히 준비하시면서 목표하는 바를 천천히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마지막 시험이 아까 앞에서도 보이듯이 이월 달에 또 한 번 있었는데요. 그것도 약 이 주 동안 공부를 해서 봤던 시험이거든요. 그거는 이번 주 금요일에 결과가 나오는데 그때 결과가 나오면 그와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 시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강이어서 다른 것도 많이 해야 되는데 열심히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끝.